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생명책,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그 약속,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4년 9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2장 1절부터 42절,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순종. 오늘 말씀은 설교를 많이 맡으면 이걸 설교 어떻게 되나 라고 생각이 되는 그 포로에서 잡혀갔던 사람들이 귀환한 사람들의 그 인원수, 각 가문별로 포로로 귀환하는 인원수, 인구수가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구 자손, 누구 자손, 바로스 자손, 스바댜 자손, 아라 자손 이렇게 이름이 나와서 오늘 본문은 40절까지 내용이 길죠. 오늘 제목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간 순종이라고 했는데 이 명단, 리스트 이런 걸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은 실제 팩트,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그냥 있었던 옛날 이야기 아니면 이게 동화 이야기 이런 게 아니라 분명한 사실이고 어제도 나누었습니다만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역사적 사실. 하나님의 일들은 역사의 구석구석에 개입되어 있고 드러나 있고 증명되어 있죠. 오늘 본문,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하고 인원수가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스 자손, 스바댜 자손, 아라 자손, 바하 모압 자손, 엘람 자손, 삿두 자손 이렇게 이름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인원이 쭉 나와요. 분명한 사실이라는 사실이고, 고레스 통해서 하나님이 70년 만에 다시 고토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사건이죠. 상징적으로는 이런 명수와 인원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은 하나님 약속을 지킨다는 것 말고 저와 여러분의 이름, 즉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이름이 하늘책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생명책. 하늘의 생명책이라고 할 때는 여러분, 모세가 금송아지 만들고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 이 백성을 구원해 달라고 말하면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 지워서라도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데, 이 모세의 고백처럼 하늘에 생명책이 있죠. 그 생명책에 예수 믿는 사람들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오늘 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의 이 명수는, 그런 리스트는 바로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는 게 분명하다면 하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리스트를 보시면서 따분해하는 것이 아니라 흥분하십시오. 감동하십시오. 감격하십시오. 하나님이 성실하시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귀한 날, 귀한 일평생. 그래서 아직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직 구원받지 못한, 아직 이렇게 전도하고 있는 대상들이 계십니까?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 분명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 마음과 사랑을 깨달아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